서울 합정역 근처에 절두산이라는 천주교 성지가 있어. 왜 산 이름이 절두산인지 알아? 바로 머리를 자르는 산이라는 뜻이래. 이 머리가 아니라 이 머리를 사, 자르는 산이라는 뜻이래. 조선시대 때에는 천주교는 심하게 박해를 받고 있었어. 그때 시절에 천주교 신자들 목을 잘라서 그대로 산 밑으로 떨어뜨린 거야. 그래서 그 한강 전체가 빨강색이었대. 진짜 쉽지 않지? 오늘은 바로 한국 천주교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 그 전에 천주교 역사를 짧게 설명을 할게. 천주교는 누가 시작한 걸까? 이거 참 중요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주교를 시작하였고, 이 열두 제자들이 있었잖아. 그 열두 제자들과 함께 이어오던 법통을 지금까지도 우리는 이어가고 있어. 예루살렘에서, 지금이면 이스라엘 수도지. 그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거의 전 유럽에 퍼져나갔지만 이제 황제의 숭배를 우리 천주교는 거부하고 있었어. 그럼으로 인해서 거의 로마 제국에서 삼백 년의 박해를 받았어. 근데 삼백십삼 년에 어, 천주교는 자유를 얻게 돼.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그 시절에 콘스탄티누스라는 사람이 정말 불리한 전쟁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꿈에서 그 전날 밤에 방패에 십자가를 그리고 나가라는 꿈을 꾸었어. 그래서 십자가를 방패에 그리고 정쟁터에 나가는데 하늘 위에 라틴어로 In hoc signo vinces 라고 써 있더래. 그게 무슨 뜻이냐? 바로 이 상징으로 너는 이길 것이다 라는 뜻이래. 그래서 결국은 콘스탄티누스는 그 전쟁에서 이겨. 그, 그 전쟁에서 이기고 바로 로마 제국을 통일시켜. 그래서 콘스탄티누스는 그 후로 황제가 되었고 이제 천주교를 로마 국교로 만들어. 이제 그 후로 정말 천주교는 학문과 예술에 정말 많은 기여를 했지. 이제 유럽과 천주교는 떼어낼 수 없는 존재가 될 정도야.
지금은 전 세계에 십사억 명 정도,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 이제 한국 역사를 좀 보자. 한국 천주교 역사는 세계에서 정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거 알아? 거의 비티에스급이야. 아, 그거 장난이고. <laughs> 왜냐면 외국인 선교사들이 와서 예수님을 믿으세요 한 게 아니라 한국인들이 서학에 대한 궁금증에 인해서 책을 읽다가 직접 예수님의 존재를 알게 되었어. 그리고 그분을 믿기 시작한 거야. 이런 케이스는 유일하게 한국분이래. 그래서 이승훈이라는 분이 대표로 중국에 가서 세례를 받고 돌아와서 다른 분들에게 세례를 주었다고 해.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명동성당 부근에서 정기적으로 이제 미사는 아니지만 신앙 집회가 시작되었어. 이제 신앙인들이 같이 모이게 된다, 된 거지. 이렇게 평신도, 그러니까 평신도는 나처럼 이상한 신자가 아니라 너처럼 이제 평범한 신자분들이 적극적으로 이 신앙을 넓혀나간 거야. 이제, 어, 유교 배경이었던 한국에서 살던 옛 조상들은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신 영원한 행복, 사랑, 평등, 자유에 대한 가르침들이 너무 신박하고 놀라웠던 거야. 하느님 앞에선 누구나 평등하고 우리 모두 하느님의 자녀래. 그 가르침은 신분차별이 있던 사회에 우리 한국에서 참 획기적이었던 거지. 당연히 지배층에서는 천주교를 참 싫어했겠지? 사회 질서를 어지럽힌다는 이유로 이제 천주교는 박해를 받기 시작했어. 이제 거의 백 년간의 박해 동안 정말 많은 신자분들이 처형을 당했고, 그 중에서도 첫 번째 한국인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도 귀국하고 일 년도 안 돼서 체포돼서 순교를 당하셨어. 순교는 신앙을 위해 목숨을 빼앗기는 것을 말해. 이제 천주교를 믿는다는 거는 이제 나만 죽는 게 아니야. 이제, 이제 내가 쌓았던 명예랑 이제 오, 나의 온 가족들이 몰살당하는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는 뜻도 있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신자분들은 신앙을 죽음 앞에서까지도 지켜냈었던 거지.
그래서 그 많은 순교자들 중에서 어, 조금이라고 말할 수 있지. 이제 백삼 명은 천국에 있다고 확신하는 성인으로 인정을 받으셨고, 이제 다른 백이십사 명은 그 인정을 받기 직전인 시복까지 받으셨어. 어, 오늘날 천주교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어. 사회복지활동, 사회정의와 경제정의의 실현, 인권 증진, 그리고 생명과 환경보호 등의 활동을 하고 있어. 어, 대한민국의 십일 점 삼 퍼센트가 된다고 하네. 뭔가 우리 천주교는 츤데레야. 앞에서는 천주교인지 모를 정도로 있다가 뒤에서는 많은 선한 일을 하고 있지. 하여튼 오늘은 짧게 천주교와 한국 천주교 역사를 배워보았어. 순교자의 피가 신앙의 씨앗이다 라는 말이 있어. 정말 그 많은 순교자들의 피로 인해서 우리는 이 신앙을 자유롭게 믿을 수 있게 되었고, 이제 행복의 길을 찾아 나갈 수 있, 찾아 나갈 수 있는 것 같아. 천국에서 그 많은 순교자분들이 우리 한국을 위해서 하느님 옆에서 기도하고 있겠지? 모든 순교자분들을 알고 있기를 바라지만 솔직히 말하면 나도 잘 몰라. 너무 많으셔서. 그래도 이분은 꼭 기억하자. 한국의 첫 번째 사제이자 스물다섯 살에 지금 나보다 어린 나이에 신앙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알겠지?